자, 마저 이제 문제를 좀 몇 개 같이 풀어보고 니네 또 풀어보고 가야 되니까. 자, 볼게요. 뭐 계산하는 건 니네가 하면 되고 특이한 문제만 몇 개 풀어줄게. 자, 1044번. 0, 1, 2, 3, 4, 5. 서로 다른 4개를 택해서 4자리 정수를 만들 때 4자리 자연수의 개수. 4자리 자연수죠. 그러면 4자리니까 여기에는 뭐가 뭐다?
0이
0이 못 오죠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개? 5개죠. 맞아? 그럼 0을 빼고 하나 썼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몇 개 남아 숫자가? 5개 남죠. 그럼 5개를 여기다가 배열하면 되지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서로 다른 5개 중에 몇 개 뽑아서?
5, 3,
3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는 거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겠어요? 오케이? 서로 다른 그 숫자를 배열하는 거니까. 자, 해볼게요 또. 브라질. 일렬로 배열할 때 BALE, BALE 이웃하게 나열하면 돼. 얘를 묶어버리라고 했지 내가? 할 줄 아는데 한 번 도와주는 거 아니야. BAL. 그럼 뭐가 남아? R, Z, I가 남죠? 그럼 이거를 묶었으니까 이걸 하나로 보고 하나, 둘, 셋, 넷 일렬로 배열해 일단. 그 다음에 이 묶음 속에서 줄 쓸 수 있죠. 그럼 몇 factorial? 3 factorial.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. 맞아? 어려울 게 없고. 자, 멕시코 MXO가 이웃하면 안 된대. MXO가 이웃하면 안 된대. 그럼 EIC를 일렬로 배열하라 그랬지 아까? 요거 배열하는데 몇 팩? 3 factorial. 그러면 MXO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죠. 그럼 서로 다른 네 개의 자리 중에서 몇 개? 세 개를 골라서 일렬로 배열해주면 되겠죠. 그지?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. 어려울 게 전혀 없어요. 자, 이런 거 해볼게. 또 유형별로 한 개씩만 해볼게. 순열 문제풀이 뭐 A, B, C, D, E, F. 양 끝에 자음이 온대요. 얘 일렬로 배열할 때, 맞아? 그러면 양 끝에 자음이 오면 또 자음이 뭔지 모르나?
모음이 뭐야?
I.
I, E, O. 그러면 얘 모음이죠. 그럼 자음이 양 끝에 와야 돼, 그지? 그럼 자음이 몇 개 있어? 4개 있죠.
네.
그럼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2개를 골라서 이런 식으로 B, C 이렇게 배열을 하는 거야. 그럼 나머지 몇 개 남아? 4개 남지. 여기다 배열해주면 돼요. 그죠? 어려울 게 전혀 없어요. 할 수 있겠죠. 자, 요런 거 한번 해볼게. 1077번. 1, 2, 3, 4, 5를 한 번씩 써서 만들 수 있는 게 1077번이야. 아, 이거 넘어가면 안 되지. 작은 수부터 나열했을 때 78번째 오는 수를 구하래. 78번째. 그러면 사전식 배열을 할 수 있어야 돼, 일단. 그러면 제일 작은 수는 여기에 1이 올 때죠. 다섯 자리를 만드는 거 아니야, 지금?
네.
그럼 여기 1이 올 때는 여기 2, 3, 4, 5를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만큼 있겠죠. 그럼 몇 팩이야? 4팩이죠. 그럼 4팩은 24 외우라 그랬지. 하도 많이 나오니까. 근데 여기에 2가 올 때는 또 마찬가지 몇 개? 몇 팩?
400.
4팩이죠. 그럼 얘가 몇이야? 24지. 그럼 여기까지 더하면 몇이야? 48이지. 다음에 24를 더하면 72지. 그럼 3이 올 때까지 3이 이제 앞에 고정해 놓을 때도 24니까 더하면 얘가 몇이야?
네.
72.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4가 오는 거 중에 작은 수 중에서 몇 번째? 여섯 번째에 오면 되겠죠. 그럼 작으려면 여기 1이 와야겠지. 맞아? 그러면 이제 배열할 거야. 4, 1을 썼으니까 1, 2, 3, 4 중에 4, 1 썼으니까 2, 3, 5잖아. 2, 3, 5를 배열할 때 처음에 작아야 되니까 2가 오면 되죠. 그럼 요거 2팩 두 가지죠. 여기 3이 와도 2팩 두 가지죠. 그럼 네 가지 셌네? 그럼 마지막에 4가 아니 4는 못 오지? 뭐 와야 돼? 5 와야겠지? 2팩이죠. 그럼 4, 1, 5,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 게 여섯 번째가 될 거 아니야? 그래서 78번째는 4, 1, 5, 뭐만 나와? 4, 1, 5 썼으니까 3, 2, 3, 3, 2니까 3, 2가 되겠죠. 이렇게. 사전식 배열. 그리고 순열 이용해서 몇 번째 수자 찾을 수가 있겠죠. 오케이? 1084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A, B, C, D, E. 적어도 한쪽 끝에는 모음이 온다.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경우의 수 셀 때는 여사건을 생각하는 거야. 나머지 사건을 생각하는 거야. 나머지를. 한쪽 끝에는 뭐가 온대요?
오.
모음이 오죠. 그러면 그냥 양쪽 끝에 다 뭐가 오는 거?
자음.
자음이 오는 걸 전체에서 뺄 거예요. 전체 몇 factorial? 5 factorial이지. 맞아? 양쪽 끝에 자음이 오려면 자음이 뭐야? B, C, D지. 그럼 여기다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자리에다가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해요. 그럼 뭐 B, D 이렇게 왔겠지. 맞아? 그 나머지를 여기 가운데 세 자리에 배열하면 3팩이죠. 그럼 이건 무슨 뜻이야? 양쪽 끝에 자음이 모두 오는 걸 빼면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올 거 아니에요. 왜냐면 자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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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음. 경우가 모음, 자음, 모음, 모음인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어때요? 그냥 한쪽 끝에만 모음이 오면 되니까 이 세 가지를 다 세서 구해야 되는데 이런 게 싫으니까 적어도 또는 복잡한 사건, 복잡하다, 세기가 그러면 나머지를 생각해 주는 게 편하겠죠. 그래서 전체에서 빼는 거예요. 알겠어? 이런 스킬들만 니네가 연습해 주시면 돼요. 됐죠? 그럼 순열까지 한 유형별로 두 개씩 풀어보세요. 186쪽까지. 이거 조합으로 가는 겁니다. 너무 많이 나가면 또 숙제를 못 해오면 또 좀 싫으니까 적당히 할게요. 적당히. 연습하세요, 순열.